제가 방금 지금이 9시거든요. 총 한 40분 정도 유산소를 아침에 했는데 아까 바나나랑 커피를 마시고 좀 뛰었어가지고 40분을 아침에 뛸 수 있었지 않았을까 싶어요. 저는 공복 유산소를 진짜 진짜 하지도 못할 뿐더러 아침에 너무 어지럽고 공복한다고 살이 더 빠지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운동을 계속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자, 다음. 와우. 차가운 밥 약간 한 김 식혀주면 밥이 떡지지 않고 고슬고슬 좋아요.
아이고.
맛있어.
응, 너무 맛있어.
맛있어?
이제 서울 외곽으로 나와가지고 마카롱 이모가 해주신 김치볶음밥을 먹었는데요. 와, 우리 진짜 다 먹었어. 이거 봐. <laughs> 얼마나 맛있게요. 얼마나 맛있게요. 엄청 맛있어요.
우와.
쳐봐, 아무튼 비호감. 아, 진이 이거 어쩔 거야. 피부색이 왜 저러지? 어머.
내가 그래서 아까 너 뭐 발랐니? 이랬더니 안 발랐대 아무것도.
나의 피땀 눈물이야.
야, 너 완전 모델인데 오늘?
감사합니다.
미쳤다 너. 피부색이 어쩔 거야?
<laughs>
잘 찍었다.
어?
여기에 블루베리 나무를 키우고 계시네? 이거 따서 먹어봐도 되죠? 오! 크기가 장난 아니야?
아, 나 웃겨 죽겠어.
맛있죠? 이거 몇 개 따갖고 가고 싶다. 요래. <laughs> 맛있죠? 맛있죠? 이렇게. 우와. 너무 예쁘다. 물 떨어져. 오전 유산소를 뿌시고 이렇게 좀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고 있어서 행복해. 오늘 나의 아침은 최근에 이거 빵 받은 게 있어서 이거랑 요 바질 페스토 발라 먹고요. 그다음에 바나나랑 요거트. 어? 이게 뭐지? 애견 수제 간식? 두드림? 맥스 간식 좀 볼까?
네.
피자? 이거는 여기 고구마 필링이 돼 있어서 그렇게 딱딱한 간식이 아니라고 해요. 너무 강아지들 간식 주기 좋을 것 같아.
이거 촉촉하게 말려가지고 애기 좋아할 거야 아마.
너무 귀여워요.
<laughs> 하루에 한 개씩 먹으면 칼슘 섭취도 되고.
오. 우와, 감사합니다.
요거 서비스로 제가 몇 개 드려볼게요.
감사합니다. 와, <laughs> 너무 많이 샀어. 되게 별의별 간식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샀는데 맥스가 좋아할 것 같은데? 헉, 이건 내가 먹고 싶다. 맥스! 맥스 누나가 수제 간식 사왔어요. 되게 맛있는 거. 헉, 맥스 건지 알아. 뭐 먹을래요? 골라보이소. 이거? 그럼 이거 열어볼까? 이거 열어볼까? 열어볼까? 앉아. 야, 이거 맛있겠다. 내가 먹고 싶은데 맥스야? 아니야? 너 거야? 그럼 이거 먹어볼까? 이거? 보여주자.
되게 잘 잘린다, 그치? 앉아. 앉아. 어이구 맛있어요. 아이고 맛있어요. 아이고 맛있어. 앉아있는 거야 그냥? 응? 아주 엄마한테 교육을 아주 잘 받았어요. 어? 누구 집 강아지예요? 아이고 밥도 잘 먹어요. 맥스 이거? 이거까지 다 먹어. 이거는 다음에 먹자. 그러니까 엄마가 찾은 지중해 샐러드인데요. 이거 한 통당 한 사람 기준인 건가?
응. 운동을 했으니 곡물 샐러드야. 이쪽엔 파프리카가 더 많이 들어온 것 같아.
그러게. 나도 소스.
이거 봐. 곡물 이게 까만 쌀이네.
흑미 찹쌀인가? 나중에는 우리 단백질 이렇게 좀 구워가지고 넣어도 맛있겠다.
같이 그러자.
새우랑 연어 이런 것들.
닭가슴살, 계란.
안에 이렇게 파프리카랑 오이랑 토마토랑 이런 것들이 많네. 아삭아삭하고 되게 상큼하다. 나는 너무 샐러드에 잡다한 거 들어간 걸 안 좋아하는데 상큼하고 아주 강추. 인스타 보고 찾아온 오복떡집입니다.
여기 저 티라미수랑 2층.
아, 네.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났는데 인스타그램 보니까 이게 되게 맛있어 보여서 떡 사러 왔어요. 되게 신기한 떡들이 많다고 해서 이건 치즈떡, 고구마떡, 저 아이는 티라미수 떡이라고 해요. 그래서 요거 세 개를 지금 한번 맛보려고 한번 사봤어요. 렉시야, 꽃 봐. 꽃 너무 예뻐. 와, 너희 너무 예쁘다. 진짜 너무 예쁜데? 렉스 신났어요. 정신이 없어. 일로와. 너무 요즘에 집콕 생활만 하고 있으니까 제가 너무 안 걷더라고요. 계속 누워만 있고 집에서 드라마밖에 안 보고.
모든 게 다 귀찮아지고 있는 제 자신이 조금 한심해져가지고 <laughs> 다시 이 스마트워치를 꺼내서 끼고 다니고 있어요. 이걸 좀 끼고 있어야지 내가 좀 내 양심에 찔려서라도 하루 활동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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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스, 일로 와봐. 오늘은 썬더버드에서 shrimp 반미 샌드위치를 시켰어요. 샐러드만 먹으려고 했는데 샐러드로는 도저히 배가 안 찰 것 같아가지고 잘 먹겠습니다. 요즘에 제가 완전 좋아하는 과일들인데요. 바로 멜론이랑 골드 키위예요. 여름에 먹는 골드 키위가 진짜 더 달고 멜론도 요즘 너무 달게 잘 나오더라. 내가 수박도 좋아하는 편인데 오늘은 요렇게 먹으면서 나의 간식으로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맛있죠?
사회학교에서는 서로 갈등을.
노가리가 빠지면 섭하죠.
<laughs>
우리의 오붓한 와인 타임 at home. 외식 부럽지 않아요.
그럼요.
우, 치즈.
Cheers.
이렇게 와인 얼음에다가. Cheers again.
Yeah, cheers again. AGAIN. AGAIN again.
아,
<laughs>